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입니다. 부시시한 얼굴이죠. 면도도 안 했어요. 예, 오늘 집에서 업무하다가 지금 나와서 녹화하러 왔습니다. 제 사무실이에요. 붇옹산TV 유튜브 영상이 어떻게 제작되는지 소개해 드릴게요. 보시면 마이크고요. 컴퓨터 모니터입니다. 키보드고 저는 마우스 대신 이 trackball이란 걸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볼을 돌려서 마우스 대신 사용합니다. 여기서 편집이랑 모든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날 그날의 뉴스들을 쭉 정리해서 이제 아, 이 뉴스를 읽어야겠다, 또는 이 뉴스는 어떤 내용인가 쭉 뉴스 창들을 열어요. 그 다음에 뉴스들 중에서 자, 이건 읽을 게 없다, 아, 이건 광고구나, 좀 배제할 것들을 배제하고 보통 한 4개에서 한 7개 정도 사이의 뉴스들을 남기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는 한 7개 정도의 뉴스를 놨습니다. 이 중에서 최종적으로 녹음을 하고 편집에 올릴 뉴스는 몇 개나 될지 모르겠어요. 뉴스들은 지금 꼽아놨고 이제 어떻게 읽어야지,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지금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입니다. 2019년 10월 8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부동산뉴스 읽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입니다. 2019년 10월 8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부동산뉴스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어도 7월 달부터 지금까지는 굉장히 가장 핫한 화두인데요. 지난 10월 1일 날 10일 부동산 대책에서 분양가 상한제를 유예한다. 약간 한 발 물러선 그런 모양새를 보이긴 했습니다만 실제로는 한 발 물러섰다라기보다는 약간 선택권들을 지금 막바지 사업 가고 있는 조합들한테 준 상황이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끊어가면서 영상을 읽고 있는데 이게 말하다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대본이 없다 보니까 좀 멍청하게 뉴스를 읽죠. 끊어서 읽고 NG 하면 다시 읽고 굉장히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제 경우는 영상을 다 찍고 나서 편집하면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봐가면서 부분 부분 편집을 해요.
근데
이렇게 그냥 녹음한 부분에서 들으면서 생각을 해가면서 해야 돼요. 8일 정비업계에 따르면 신반포 3차 경남 아파트 재건축조합은 최근 자, 이렇게 읽었으면 또다시 편집. 다음 뉴스 또 클립해서 끝나고 나면 읽고 또다시 편집. 이 과정을 뉴스마다 반복을 해가지고 메인 기사들을 다 정리를 합니다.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가요. 보시는 것처럼. 인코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부동산 뉴스 다 읽고 편집을 다 마쳤습니다. 파일이 커지고 컴퓨터 사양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부분 부분 나눠서 이렇게 블럭 블럭 나눠서 작업을 하고 나중에 합쳐서 다시 인코딩하는 형태로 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썸네일 만드는 작업을 합니다. 파워포인트처럼 작업하는 거예요. 저는 망고보드라는 업체의 상품을 유료로 결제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눈길 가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자, 이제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날짜 확인했으니까 업로드를 합니다. 업로드 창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제 설정들을 해줘야 됩니다. 저는 매일 오후 6시 퇴근 시간에 맞춰서 영상을 보실 수 있게끔 업로드 해주려고 합니다. 한편으로는 블로그에도 배포를 하거든요. 블로그에도 똑같이 내용을 작성을 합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저의 한 세트 작업이 끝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유튜브 작업은 여기서 끝! 자, 매일 부동산뉴스 읽는 부동산 코너가 어떻게 작업이 되고 업로드 되는지 기사를 읽고 선별하는 과정이 빠져 있는데요. 기사 선별은 평소에 이 기사는 나중에 읽어야지 생각했던 부분들을 이제 스크랩 해놓기도 하고요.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사무실에 와서 그날, 이 전날, 전전날 원하는 뉴스가 나올 때까지 계속 보기도 하고, 꽁쳐놨던 기사들 북마크에 담아놨다가 이건 읽어야지 보기도 하고, 페이스북을 보다가 다른 전문가분들이나 일반인분들이 올려주신 부동산 뉴스 보이면 아, 이거 올려야지 싶은 게 있으면 올리기도 하고 저장해 놓고 있거든요. 하나씩 까서 읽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매일 부동산 뉴스를 이렇게 본다는 거는 시장의 동향이나 흐름을 놓치지 않는다는 측면에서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생각이라든가 지식의 깊이를 넓히기 위한 독서도 마찬가지로 좀 따라줘야 되는 것 같아요. 책 읽는 것들도 가급적이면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편이에요. 아무튼 부동산의 첫 브이로그 영상 이렇게 준비해 봤는데요.
재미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제가 일하는 과정에서 또 다니면서 이렇게 부담 없이 담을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이 있으면 한번 붇옹산TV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저분한 모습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려서 죄송한데요. 근데 진짜 평소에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 반바지 입고. 있는 그대로 모습을 보여드리는 부분도 좀 필요한 것 같아서 만약에 반응이 안 좋으면 다음부터는 좀 깔끔하게 차려입고 정돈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붇옹산TV의 브이로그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이었습니다.